핵폭탄이 떨어져도 젓가락을 놓을 수 없다. 핵국수.
뭔가에 홀린 표정이군요. 정신세계를 들여다보고 뭔가 기분 나쁜 사실을 알았나 봅니다. 케리건인가요?
초월체는 저그를 해방시키려고 케리건을 만든 거지. 저그와 프로토스가 결국 부딪히게 계획한 그 무언가로부터 말이야. 죄다 잘못됐어. 모든 게 뒤틀려 있어. 게다가 우리 모두를 파괴하려는 존재가 있다니.
저그, 프로토스, 강한 종족이지요. 그런 종족들을 가지고 장난치는 존재란 얼마나 강력할까요? 얼마나 끔찍할까요?
젠장. 방금 수정에서 본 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어. 제라툴은 계속해서 우주 종말의 실마리를 찾고 있었어. 이번엔 아이어에 있더군.
아이어 행성이요? 뭘 찾으려고요?
애초에 초월체가 칼날 여왕을 만든 이유를 찾고 있더군.
우주를 파괴한다는 게 케리건이었나요?
아니, 그 반대야. 아무래도 그녀만이 이 우주를 구할 수 있는 것 같아.
있잖아, 기록을 좀 살펴봤는데 그 망할 프로토스 놈들 아직 우리보다 한참을 앞서 있어. 어떻게 그런 기술을 개발했는지 몰라.
제 말이야. 그동안 못 본 사이에 신기한 기술을 개발했더라고요.
그러게 말이야. 이젠 아주 아무데로나 차원 이동을 시키더라고. 전에는 적어도 무슨 관문 같은 게 있어야 됐잖아.
아무데나 아니에요. 주변에 수정탑이나 다른 동력원이 필요하죠. 어쨌든 그쪽도 우리처럼 기술 개발에 열심이네요.